협상 화이팅!
아, 저요? 감정이요? 아, 예. 그 저는 음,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. 이 영화. 그리고 그 사실 무슨 그러니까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고요. 가족도 다 미국에서, <laughs> 미국에서 살다가 한국에서 영화 하고 싶어서 들어왔습니다. 한 십오 년 전에 들어왔는데 십오 년 만에 이제 감독이 돼서 되게 어머님이 좋아하십니다. <laughs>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었나? 아, 예. 그래서 사실은 이 정도 급의 배우들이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하고 어떻게 연기를 하고 또 어떤 식의 그 제가 이제 연출을 해야 되는가 그런 고민들을 제대로 해볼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 많은 부분 쓸데없는 연출을 제가 <laughs> 자꾸 이렇게 그 말을 하면 더 헷갈린다고 막 이렇게 하셨던 것 같은데 <laughs> 이것도 하면 안 되네. <laughs> 하여튼 어.
감독님이 두 번째 작품을 꼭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아무쪼록 조금 냉정하게 보셨더라도 <laughs> 애정을 가지고 예쁘게 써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감독님이 오늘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. 어제 잠도 잘 못 주무셨다 그러더라고요. 이런 분들 도와드려야 됩니다. <laughs> 아, 농담이고요. 어, 어, 제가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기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포토타임을 시작하도록.